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도시 총각과 떠나는 정선 겨울여행.
안녕하세요, 도시총각 산이산이 곽산입니다. 자, 오늘은 겨울철을 맞이해서 정선으로 떠나는 겨울 여행 코스로 준비했는데요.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 가면 더 좋다는 정선 여행, 오늘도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Let's go! 호이!
지금부터 정선으로 겨울여행을 떠납니다. 오늘 첫 번째 목적지는 개장 일 년 만에 십만 명이 찾은 정선의 겨울 명소입니다.
오랜만에 보는 마스코트들이 있네. 아, 우리 수호랑, 아 맞아, 반답이. 제가 좋아했거든요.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알파인 스키 경기를 위해 설치한 이 케이블카는 올해부터 가리왕산 케이블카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와,
스키 활강 코스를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이 가리왕산이 백 대 명산에 들어간다고 하거든요. 그만큼 높이도 엄청난데 여기를 등산하지 않고 그냥 다 편하게 앉아서 한 번에 올라갑니다. 와.
눈이 내리면 이곳은 설국으로 변합니다.
야, 이 정선이 또 한겨울 되면 눈이 많이 오는데 그때 설경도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진짜.
이렇게 하얀 눈꽃이 만개하면 겨울왕국 버금가는 순백의 가리왕산으로 변신하는데요. 케이블카를 타고 이곳을 감상하면 그야말로 겨울 눈꽃 여행의 명소란 말씀. 그리고 그 사이 가까워진 정상.
와, 여기 해발 천삼백칠십삼 미터입니다. 우와, 우와, 다, 다 왔다, 다 왔다.
단 이십 분 만에 가리왕산 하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산책로를 따라 천천히 걸어보는데요.
이야, 야, 여기 우리나라 맞나요, 진짜?
시원하게 펼쳐진 풍경이 이국적인 모습을 선보이며 장관을 이룹니다.
이게 풍경 보신 거 좀 어떠세요?
풍경 보니까요, 신기하네요.
네.
한국 안 같고 꼭 무슨 오지 같은데요. 예.
아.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케이블카 타고 올라오면서 풍경이 계속 좀 바뀌더라고요. 그게 음, 멋있어.
겨울 풍경 맛집에서 인생사진 한 컷 찰칵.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 정선 여행 처음부터 이 가리왕산의 탁 트인 풍경을 보니까요, 눈이 번쩍 뜨이면서 시작부터 예감이 아주 좋습니다. 크, 마음이 이미 열려버렸어요. 와우!
가리왕산 케이블카 타기 성공!
자, 오늘 이 정선의 특별한 향토 음식을 맛보게 해주신다고 저를 이렇게 초대를 해주셨거든요. 주소는 여긴 것 같은데?
그 고수들이 모여있는 곳은
어, 여기 경로당인데?
과연 누가 반겨줄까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도시청 가기입니다.
어서 오세요.
아, 오늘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지금 감자 무치개 하고 있어요. 좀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아, 감자전이에요?
오늘 손맛 고수들이 선보이는 정선의 첫 번째 향토 음식이 무언고 하니 바로 고소하고 쫄깃한 감자전입니다.
어릴 때도 많이 드셨어요?
그럼요. 옛날에는 뭐 쌀 이런 게 없어가지고 이게 주식이었지. 나는 원래는 충청도야.
충청도.
예, 충청도 공주.
공주. 그럼 몇 살 때 오신 거예요?
예. 여기 스물두 살에.
원래 충청도에 계실 때는 안 드셨던 감자 다 드셨겠네.
그럼 나 처음에 여기 와가지고 매일 옥수수만 먹었어.
어, 진짜 좋은 옥수수 하나 또 보여드릴까요?
옥수수?
네, 여기 있잖아요. 아, 그래. 어, 하나 드릴까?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아, 옥수수가 참 좋네. <laughs> 옥수수가 잘 배겼어.
네.
건치미남 리포터, 그 장난이 좀 심한 거 아니오? 자, 두 번째 요리의 주재료는 정선에서 농사지은 메밀쌀입니다. 무와 다시마로 우려낸 멸치 육수에 된장을 풀어주고 여기에 불린 메밀쌀과 수제비를 함께 넣고 끓여주면 겨울철 정선의 소울푸드 완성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정선 메밀쌀에 멸치 육수를 넣고 끓여 먹는 정선의 향토 별미와 감자전은 환상의 짝꿍.
잘 먹겠습니다.
그 옛날 쌀과 보리로 줄인 배를 채우기 위해 죽처럼 끓여낸 메밀국죽은 그 시절로의 추억 소환을 이끕니다.
음, 음. 맛있는 된장국에 요 수제비랑 메밀이 들어간 건데 메밀 자체가 식감이 이렇게 쫄깃쫄깃한 느낌이어가지고 쌀밥보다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와, 이거 좋은데요?
어느새 한 그릇 뚝딱한 우리의 리포터.
자, 우리 어르신들 오늘 맛있는 음식 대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잘 먹었사옵니다. 앞으로 건강하게 오래오래 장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큰절 올립니다.
이제 정선의 겨울 별미까지 클리어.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목적지.
자, 이곳에는 정선에서만 나는 보물이 있다고 해서 찾아봤는데요. 어떤 걸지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일단 정선 오일장이 열리는 정선 읍내로 출동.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에 무슨 정선에서만 나는 보물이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네, 맞습니다.
보물이 혹시 어디 있어요?
예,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거예요?
네.
와, 아니, 무슨 돌에 그림 같은 게 좀 있는데?
그렇죠. 네. 그림을 그린 게 아니고요. 자연무늬 그대로예요. 어, 나무 무늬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한자로 나무 무늬 운자에 기운 기자를 써서 운기석이라고 합니다.
정선에서만 채광되는 천연 광물질이자 자연 무늬를 지닌 운기석.
네.
이야, 이거 보세요. 이거 진짜 와, 돌에 그림이 진짜 그려놓은 것처럼 너무 예쁘게 있어요.
네.
와.
정선이 아주 오래전에 바다였다고 해요. 그 바닷속에서 이암과 해초 등이 다져지면서 이렇게 아름다운 무늬를 만들어낸 거죠. 네.
아, 맨 처음에 좀 어떻게 발견을 하신 거예요?
아, 그 사연이 있는데요.
응.
저희 아버지가 수석을 좋아하셨어요. 수석 모으기를. 네, 그러다가 이제 오셔가지고 정선에서 이 돌을 발견하게 되신 거죠.
약 삼십 년 전 정선에서 운기석을 발견한 아버지의 광산으로 시작했고 지금은 아버지의 대를 이어 따님이 그 일을 맡고 있습니다. 운기석으로 만든 주얼리나 인테리어 소품을 판매하는 거죠.
너무 아름답고 이게 자연적으로 이게 만들어졌다고 하니까 아름답고 신기한 것 같습니다.
사실 손님들에게 인기 있는 곳은 따로 있습니다.
그 여행 오신 분들의 피로를 풀 수 있는 그 족욕장이거든요.
족욕의 기본 재료는 역시나 운기석.
콩당 넣으시고, 네, 벽을 발로 자근자근 밟으면 지압 효과에도 좋다고. 네, 하나, 네, 하나하나 물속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정선 약초와 약돌의 운명적인 만남인데요.
응?
따뜻한데 시원한 느낌.
음,
아시죠? <laughs> 그런 느낌.
이런 체험을 처음 해봐, 해봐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
어, 좀 피로가 풀리는 것 같아요.
네. 아주 최고입니다.
모처럼 발이 호사를 누리는 사이 여기에 정선의 특산품 차까지 등장이요.
그래서 그 친구는 나하고 잘.
아, 아, 차까지 주시는 거예요?
네, 네.
아, 이렇게 되면은 마시다가 저 잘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아, 네, 그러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쯤 되면 피로는 이미 스르르 사라진 지 오래죠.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따뜻한 물에다가 발 담그고 있으니까 일단 피로가 다 회복되는 건 당연하고요. 이 약초의 향이 딱 올라오면서 오늘 아마 전국에서 제일 건강한 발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 발만 안 담갔으면은 여기 약간 닭 넣어가지고 삼계탕 끓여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좋아요. 오.
운기석에 약초가 더해진 건강한 족욕 체험 완료. 여러분도 정선으로 겨울여행 한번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제가 특별한 하우스 공연에 초대를 받아 눈이 소복히 내린 평창 진부면으로 서둘러 발걸음을 옮겨봤는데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았고요. 오늘만큼은 리포터가 아니라 엠씨를 맡게 된 지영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어, 귀한 걸음 해주시고 이렇게 좋은 자리에 모신 이유는 따뜻한 이런 연말 분위기를 어, 느끼게 해드리고자 이 리코더 독주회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실 거죠? 야!
하우스 공연 무대의 주인공은 리코더 연주가인 최선진 씨였습니다. 연말을 맞아 마을 주민들과 함께하는 따뜻하고도 소박한 자리를 마련한 것이었는데요. 리코더 사랑에 푹 빠진 최선진 씨를 지금 만나봅니다. 맹추위가 몰아치던 어느 날 오늘의 주인공 최선진 씨가 악보를 정리하며 리코더 연습이 한창이었는데요. 바로 얼마 전 사랑을 한 몸에 받으며 종영된 드라마 연인 주제곡은 악보가 없어서 최선진 씨가 음을 듣고 악보를 만들어서 연주를 하고 있다는데요. 리코더에 맞춰서 악보를 직접 옮겨 적을 정도라니 리코더를 좋아하는 최선진 씨는 지역에서 보기 드물게 리코더 전문 연주자로 활동 중인 음악가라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집 지하에는 연습실 겸 하우스 콘서트장을 꾸며놓았을 정도로 리코더 사랑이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클래식 연주자로서 이렇게 뭐 지역에서 연주를 한다는 게 쉽지는 않아요. 지역에서 또 클래식을 많이 찾는 사람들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그런데 제가 올해는, 올해로 지금 이천이십삼 년만 백열 번째 공연을 하고 있거든요.
네.
평창에서 나고 자란 최선진 씨, 가정 형편이 어려워 대학 진학을 포기해야만 했던 지난날을 아쉬워하던 어느 날, 자동차 영업사원을 그만두고 무작정 음대에 진학해 리코더를 전공했고 평창에서 리코더 연주가로 살아가고 있는 최선진 씨. 이후 문화 접근성이 어려운 평창 주민들에게 음악을 선물하며 즐거운 날들을 만들어가고 있는 중인데요.
제 감정을 그대로 예, 그 관객들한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목관악기에서 나오는 그 약간 목가적인 소리, 그리고 자연적인 소리, 그리고 청량한 소리, 이 소리가 너무 좋아요. <laughs>
마침 연말을 맞아 가족과 친구, 평소 음악을 들려주고 싶은 이웃들을 최선진 씨의 하우스 콘서트장으로 초대해 이천이십삼 년 백열 번째 공연을 펼쳐봤습니다. 잠시 최선진 씨의 리코더 연주 들어볼까요?
일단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우리 하우스 공연에 와주셨으니까 정식으로 소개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코더 연주자, 예, 피리 부는 이장 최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네, 리코더 연주자는 알겠는데 지금 말씀하신 게 피리 부는 이장이라고 하셨어요.
네.
왜, 왜 피리 부는 이장인가요?
네. 아, 예, 지금 여기 다 이제 저희 동네 분들도 많이 오셨는데요.
네네.
제가 작년까지 한 오 년 동안 이 동네 이장을 했었거든요.
최선진 씨는 마을 주민들에게 음악뿐만 아니라 이장으로서도 나눔을 실천했던 분이셨습니다. 고향인 평창을 너무도 사랑해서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축구 해설 등 열심히 뛰어다니셨다고 해요. 그래서 붙여진 별칭이 피리 부는 이장이셨고요. 이장을 그만둔 지금은 리코더 공연에만 집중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어, 근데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네.
지금 어, 리코더 연주를 하시다가 처음에는 지금 들고 계신 리코더로만 계속 연주를 하셨는데 세 번째 곡 시작에는 리코더가 조금 바뀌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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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예.
여기에서 이걸로 바뀌었죠. 네.
예, 크기가 완전 뭐 한 반 정도밖에 안 되는.
음. 네.
예. 이 리코더 크기에 따라서 뭔가 차이가 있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작은 악기일수록 더 고음, 높은 음, 높은 소리가 나고 긴 악기는 낮은 소리가 나요.
네. 네.
그래서
리드가 없는 관악기이자 목관악기인 리코더는 처음엔 서너 개의 구멍으로 연주하였으나 현재는 여덟 개의 구멍으로 각기 다른 크기와 운지법 등으로 굉장히 다양한 소리를 냅니다.
오.
이게 정확한 음인데 거기서는 이렇게 연주를 했다 그래요. 이런 음은 없거든요. 네, 그런데 예.
아, 약간, 약간 그 전문 용어로 약간 삑사리를 일부러 낸.
네네.
아, 그렇군요.
<laughs>
제가 지금 우리 그 최선진 연주자님이 연주하는 걸 쭉 봤는데 이게 호흡이 엄청 길게 필요하더라고요. 예.
그치요?
예.
그래서 제가 장난기가 발동했지 뭡니까?
준비 시작.
누가 누가 더 오래 불까요? 과연? 막상막하!
어, 잠깐 쉬어, 잠깐 쉬어, 잠깐 쉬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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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우리 이십사 초로 승리! 아.
어, 하우스 연주회는 처음이었는데 가까이서 들으니까 더 생동감 있고 좋았어요.
네.
시골이니까 우리가 저기 이런 공연을 보기 쉽지 않잖아요.
네.
그런데 가까이서 보니까 참 좋네요. 아까 그 봄 하셨잖아요.
네네.
헉, 새싹이 진짜 파릇파릇 올라오는 것 같았어요. 그 리코더로 그래서 싹을 이렇게 상상할 수 있다는 게 참 좋더라고요.
아, 네.
리코더 연주의 여운이 잔잔히 일렁이고 있는 찰나, 알펜시아 리조트에서 매주 연주 중인 최선진 씨.
자, 오늘 준비된 공연이 굉장히 장소도 그렇고 분위기도 그렇고 굉장히 조금 특이합니다.
연주할 수 있는 장소만 있으면 어디든지 가고 싶어 가, 가서 이제 또 공연도 하고 어, 그러는 걸 즐기는 편이에요. 먼저 가서 이제 제가 좀 이런 걸 좀 했으면 좋겠다 하고 제안을 했더니까 또 흔쾌히 받아주셔서 어, 이렇게 연주를 하게 됐는데, 평창 지역 예술인들이 설 수 있는 무대를 제가 이렇게 시작을 함으로써 그 사람들도 와서 또 연주를 할 수 있고.
오늘은 최선진 씨가 직접 피아니스트 김기경 씨를 초대해 합주 공연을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아, 먼저 연주자이기 이전에 선생님은 정말 어, 그 다른 아티스트들을 굉장히 배려하시는 분이고요.
리코더를 사랑하고 무대를 사랑하고 평창 고향과 이웃을 사랑하는 그의 음악이 오래도록 아름다운 선율로 울려 퍼지길 응원합니다.
예술이 세상의 트렌드를 이끄는 요즘, 교육 현장도 예술의 바람이 불어온다. 배우고 느끼고 체험하며 뽐내는 질 높은 예술 교육이 펼쳐지는 그 축제의 현장 속으로 지금 떠나보시죠. 문화와 예술을 논할 때 빠지지 않는 곳 안동. 경북의 예술교육을 살펴보는 축제가 바로 이곳 안동에서 열렸다. 오늘은 그 전야제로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공연이 열릴 예정인데,
연합 오케스트라를 준비하였고요. 그 다음에 오늘 되게 저희가 힘들게 준비한 공연이 있으니까 다들 재밌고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지역사회에 이렇게 행사를 하니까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좋습니다.
열심히 준비해서 열심히 하고 가려고요. 그래 좀 즐거워요. 와!
그럼 개막 공연부터 살펴보시죠. 공연은 총 세 개의 파트로 나뉘는데 사람들에게 환영 인사를 건네는 첫 번째 파트, 교과목과 동아리 활동을 통해 준비한 두 번째 파트, 그리고 마지막은 아티스트와 함께 공연의 대미를 장식하는데요.
다들 되게 열심히 고생하신 것 같고 노력도 되게 많이 하신 것 같아서 되게 공연 자체가 잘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떨리고 겁이 났는데 마지막엔 재밌고 좋았어요.
네, 너무 즐겁게 봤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이렇게 잘할 줄을 예상을 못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요.
특히 교육감님과 학생이 함께 시낭송 무대는 사람들의 반응이 더 뜨거웠는데요. 예술교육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큰 무대를 통해서 자신감을 길러주고 학부모님, 시민과 함께 감동하는 무대를 우리가 갖고 싶었고요. 우리 학생들이 예술교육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일 년 동안 예술교육 한 것을 오늘 종합적으로 발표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개막 공연이 즐거웠다면 본 행사도 기대해도 좋습니다. 학교나 동아리를 통해 준비한 공연은 물론이고 전시 작품으로 솜씨를 뽐내는가 하면 다양한 특강과 예술 수업도 들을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 만나볼 것은 바로 일일 학교입니다. 네 가지 수업 중 원하는 미술 창작 수업을 골라 들을 수 있는데요. 색다른 수업에 학생들의 기대감도 올라갑니다.
스펀지를 통해서 이렇게 물감을 찍어서 학생 각각마다 가지고 있는 그런 자신만의 색감을 풍경을 통해서 풀어내는 작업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종이컵이나 아니면은 플라스틱 그런 컵에 그 재료가 다르면 또 사운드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런 부분들을 들을 수 있도록 수업을 준비를 했어요.
틀에 갇힌